나쁜 녀석들. 세상은 언제나 시스템화된 것, 이름 있는 것. 메이커에는 일정 정도 호의적이다. 명문고 명문대학 유명 대기업 직원 등 사회가 인정하는 직분을 가진 자나 그것을 증명하는 제복의 힘이란 때로는 상대를 눈멀게 만든다. 급속히 달려와 산업화 사회로 진입했고 사회 전반의 시스템이 장착되었다. 이렇게 성장 발전해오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는 모순, 맞닥뜨린 모순을 이용해 그 누군가는 큰 부를 축적해 떵떵거리며 살고 또 어떤 이는 사회 시스템에서 낙오되어 불이익을 받으며 어렵게 살아가기도 한다. 또 다른 그 어떤 이는 사회 시스템과 절대 다수의 선을 지키려 하며 애쓰며 산다. 그리고 또 언젠가 그 누군가는 절대 권력에 맞서다 희생되어도 지렁이만큼도 꿈틀대지 못하던 시절이 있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또 지난 세월, 불의에 맞서 끈질기게 버텨도 그 핵심 세력은 건드리지도 못하고 조직과 시스템 앞에 무너지기 일쑤였다. 근래 들어 영화나 드라마에서 비리타파를 위해 어느 정의로운 검사나 개인이 의기양양하게 절대 권력에 맞서는 장면들이 비일비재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리의 핵심인 근원을 뽑아내지 못했었기에 늘 보는 이로 하여금 답답함과 아쉬움을 불러일으켰다. 제도권 속에서 정의를 찾고 구현한다는 건 사실상 어려웠던 게 사실이다. 그러나 언젠가부턴 제대로 모순을 타파하기 위해 또는 어떤 비리 권력의 뿌리까지 처단하기 위해 경찰이나 검찰 라인을 벗어나 사조직을 구성하는 형태의 강력수사반이나 탐정 또는 상하부 조직 라인을 무시한 특별수사조직이 편성되는 사례들이 유독 많이 등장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들이 멋지게 해낸다. 결국 이런 식의 방법도 있다는 일종의 해법 제시가 아니겠는가. 아무튼 이런 수사조직엔 결코 제도권 내 검경찰만의 힘으로 굴러가지는 않는다. 결정적 순간의 범죄 현장의 흐름을 가장 잘 아는 피의자, 즉 범죄 현장에 있거나 있었던 이의 도움을 받게 된다. 밖에서 들여다보는 한계를 극복하고 현실을 간파하는 이의 이점을 보다 잘 활용하는 것이다. 이 영화 나쁜 녀석들에서는 아예 교도소 수감 중인 죄수나 사기꾼 등으로 구성된 특수범죄수사과가 편성이 된다. 뿐만 아니라 경찰이 그런 조직을 활용한다. 시스템 속에서만 답을 찾기에는 한계가 있고 비리 주체가 권력이나 거물 뒤에 숨어 있으니 말이다. 이 영화에서 곽노순, 김아중 분, 은 경찰이 이 모양이니 착하게 살래야 살 수가 없다며 냉소적으로 한마디 던진다. 권력 깊숙이 썩어 있으니 발음과 그름을 구분하기 위해서도 현명한 용기가 필요하다. 지난날 권력형 비리를 외치며 죽어간 이들이 있었기에 우매했던 대중들은 그 엄청난 모순들을 조금씩 인식하게 됐다. 이제 이런 류의 영화가 상영되는 것만으로도 사회 곳곳에서 모순을 인식해가고 그것을 바로 잡으려는 조심스런 행보들이 있는 것이라 여겨진다. 이런 식의 영화가 만들어지고 상영된다는 것은 어쩌면 새로운 방식의 사회정의 구현의 해법을 제시해주는 것임에 다름없다. 굳이 같아진 시스템 속에서가 아니어도 저마다의 자질과 장점들을 잘 활용한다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음을 말해준다. 조폭 출신의 미친 근육의 파워풀한 에너지, 사기전과 오범의 영악하고 수려한 발상, 정의감에 똘똘 뭉친 젊은 혈기의 전직 형사, 그리고 적절한 시스템을 활용할 수 있는 미친 개의 노련함은 사회의 정의 구현을 실현하기에 충분했다. 영화 상영 내내 때리고 부수고 터지는 피투성이인 폭력 장면들의 눈살이 찌푸려지긴 했으나 어찌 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삶들의 위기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았다. 잘못 살아가는 이들이나 모순을 깨부수는 듯한 시각적 효과로 제대로 살지 않으면 과격하게 처단되든지 처단하든지 둘 중 하나가 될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는 위기의식을 느끼기에 충분했다. 우리 집 밑에서 슈퍼하는 진숙이 엄마, 그 윗집에서 세탁소 하는 종민이 아빠, 옆집 피씨방 폐인 해남이 삼촌. 그 사람들이 다 세금이라는 걸 내. 남의 돈 갖다 옷 사 입고, 밥 처먹고, 술 처먹고 할 거면 최소한 거짓말은 하지 말아야지. 그게 국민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냐? 며 국민의 심부름꾼이자 민중의 지팡이인 비리 경찰에게 일침을 가하는 오구탁반장, 김상중 분의 한마디에서 공무원의 향방과 마음가짐을 일러주기에 충분했다. 그리고 언제나 그랬듯이 일당백. 정의롭고 힘있는 한 명은 수십 수백 수천 명을 처단하거니와 선량한 절대다수를 악으로부터 구해낸다. 결국 정의는 승리한다는 것. 이것은 명백한 결론이다.